안녕하세요. 작가식탁티비 이 작가입니다. 현재 초등학교 자녀 키우시는 부모님들, 어쩌면은 이 교육이 아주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교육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아이비 교육인데요. 어, 아이비 교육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일 년 전에도 어, 영상을 통해 이야기를 해드렸을 겁니다. 국제 바칼로레아, 생각을 꺼내는 교육. 한 개의 질문에 한 개의 답만을 요구하는 교육이 아니라 한 개의 질문에 대해서 백 가지의 생각을 존중하는 교육, 바로 주입식 암기식이 아닌 생각하는 교육, 꺼내는 교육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 아이비 교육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제주 지역에서 예전부터 이 아이비 교육으로 인해 가지고 그 들썩들썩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어, 전 교육감님께서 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이제 추진을 해왔어요. 그래서 교육청 차원에서 아이비 교육에 대해서 많이 좀 알리고 홍보해 나갔거든요. 현재 제주의 표선고 같은 경우는 아이비 학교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기도 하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생각을 꺼내는 교육이라고 했잖아요. 인공지능 시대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교육은 무엇이다? 바로 지식들을 꺼내서 활용을 하고 자신들의 생각 또한 꺼내서 무언가를 어, 만들어내는데 예, 여기에 중점을 두는 어떤 교육이라는 거예요. 미래교육 시대에 우리 아이들의 교육의 방향이 바뀌어야 한다는 거예요. 무언가를 주입시키는, 암기시키는 교육이 아니라 지식들을 활용해서 꺼내는 교육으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어, 많은 이들과 이제 의견들을 교환하고 토론을 하고 비판도 할 줄 알고 그러면서 이제 자신만의 어떤 창의적인 어떤 무언가를 어, 재생산할 낼 줄 아는 능력, 이것이야말로 어, 우리 미래 시대 아이들에게 필요한 역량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암기식 교육이 아니라 생각을 꺼내는 교육이 중요해졌음을, 미래 교육에 정말 필요한 교육임을 많은 분들이 공감대를 많이 하십니다. 거기에 바로 아이비 교육이 있다는 겁니다. 아이비 교육의 수업 자체가 토론, 논술 위주의 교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가 방법 역시 뭐 구술 시험이라든가 서논술 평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들어가지고 왜 이렇게 아이비 교육에 주목을 하고 있느냐 하면은 이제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시험에 있어서 어떤 변화가 예고가 되고 있죠. 그런데 그 변화의 한 방안으로서 아이비 교육이 대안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학에 있어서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 그 대학 하면은 서울대를 들 수 있죠. 서울대의 경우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아이비 교육에 대한 어떤 필요성을 느끼고, 어, 공감을 하고 이 아이비 교육에 대한 연구들을 끊임없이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험에 있어서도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는 학종, 학생부 종합 전형에 이제 적용을 하는 그런 어떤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경기 외고인 경우에는 아이비 반에서 어, 서울대생을 이렇게 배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서울대에 주목해 나가는 이유가 서울대가 가진 그런 어떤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어, 서울대에서 이제 이렇게 적용을 한대 하면은 이제 상위권 내에 또 다른 어, 학교에서 예, 적용해 나갈 이 가능성이 더 높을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아이비 교육에 있어가지고 우려했던 부분들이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대입과 연관성이 너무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서울대의 어떤 움직임들, 서울대 움직임 속에서 이제 다른 학교에서 또한 변화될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렇다면은 이 아이비 교육이 예, 학종에 어, 적용될 어떤 그런 어떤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 그런 변화가 생겨날 수 있다. 이런 예측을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대입에 있어서 정시를 확대해 나가는 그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예, 수능이 굉장히 중요해졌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학종 체제가 과연 의미가 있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죠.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께서 어, 관련 법안 발의에 대한 어떤 의지를 이제 보여주셨더라고요. 아이비 교육 과정에서 나온 그 평가를 대입 전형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법안을 상정하겠다. 대입 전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다. 그런 어떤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하나하나 이제 움직임들이 이어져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예, 이주호 장관께서도 그런 이야기를 밝히시기도 했습니다. 비싼 학비를 내야 하는 그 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아이비 교육을 해 나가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비 교육을 가리켜서 어, 귀족 교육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어, 현실이고요. 그런데 이거를 공교육 안에다가 도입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주 지역의 표선고 같은 경우도 실제 이제 아이비를 이제 한국어로 번역해가지고 이제 공교육 안에다가 도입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이비 교육을 더 이상 귀족 교육으로 이렇게 한정 지을 게 아니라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교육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그 해법으로 이 이주호 장관께서 아이비 교육을 제시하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 변화들이 예, 아이비 교육에 우리가 집중해 나가야 하는 그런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초등학생의 부모님이라면 더욱더 어, 이 부분을 기억하시고 우리 아이에게 내가 지금 길러줘야 할 역량은 무엇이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더 어, 치중해가지고 아이들의 교육 방향을 이끌어줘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노력하셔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이비 평가를 대입에 적용해야 한다, 이런 어떤 주장들이 제기되고 있고 어, 그런 어떤 변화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 가운데 꼭 아이비 평가를 학종 체제에 어, 도입을 해야 한다. 뭐 대입 전형에 연계할 수 있는 어떤 방향을 마련해야 한다라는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지만, 사실상 지금 교육의 흐름이 변화되고 있는 게 수능 시험 자체에서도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어, 대입 수능 시험에 있어서도 어, 이제 뭐 논서술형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흐름 자체가 변화하고 있음이 한 단계 한 단계 변화되어 가고 있음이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비 교육에 있어서도 제가 산 뭐 제주 지역, 대구 지역에서 상당한 관심을 보여왔습니다만은, 예전에는 이 두 지역에 어떤 한계가 있었다면은 최근 들어 많은 교육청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어, 학생들이 정말 많은 경기권, 경기, 뭐 서울, 부산까지 이제 아이비 교육을 하겠다, 이런 움직임들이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아이비 교육의 이 키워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현재 초등학생들, 학부모님들이라면 내 아이의 교육 방향 어떻게 가야 할까요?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심어줘야 한다는 거예요. 생각을 꺼낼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질문을 잘하는 방법, 토론할 수 있게끔 하고 비판할 수 있게끔, 그리고 쓰는 능력, 잘 써나가는 능력 또한 키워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어, 교육의 방향의 그 큰 틀이 아이비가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다는 것은 어찌됐건 그 큰 틀에 있어서는 말하기, 쓰기, 생각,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졌다는 거예요. 네, 아이비 교육의 중요성 얘기 들으셨죠? <laughs> 예. 어, 그런데 실제 우리 학생들 이렇게 공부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은요, 교육의 흐름은 이렇게 바뀌어 가고 있는데 아직도 여전히 예전의 방식을 쫓아가는 그런 어떤 학습법을 이어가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예요. 부모님 또한 그 방향대로 아이들에게 학습을 시켜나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떤 방향? 외우는 교육, 바로 주입해 나가는 교육, 암기해 나가는 교육, 끊임없이 문제풀이로 이어지는 그런 어떤 교육들. 하지만 어, 미래에는 어떻게 바뀐다고 했나요?
지식들을 활용해서 서로 의견을 나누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도 경청하고 그렇게 자료를 활용할 줄 알고 그러면서 내 안에 무언가를 생산해내야 되는데 끊임없이 어떤 답만을 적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답만을 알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교육 속에 길들여진 친구들이 바뀌는 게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어, 제가 실제 아이들과 수업을 진행해 보면은요, 생각해야 돼. 이것을 풀어내서 써야 돼. 자세히 예시도 드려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을 설득해 나가기 위해서는 논리적으로 잘 정리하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야 해 하고 이야기를 해도 어, 그동안의 어떤 학습 방식들 있잖아요. 달달달달 외우던 학습 방식, 그리고 문제만을 풀어나가던 어떤 그런 방식에 익숙해진 친구들은 변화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에 예, 지금 우리 초등 부모님께서 반드시 준비해 두셔야 할 것은 무엇이다? 말하기, 쓰기, 꾸준히 아이들이 관심을 갖고 해나갈 수 있도록 그 역량을 키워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앞서서도 이야기해 드렸잖아요. 이제 교육의 방향이 바뀌고 있다. 하나하나 준비가 되어 가고 있다. 어, 교육청에 있어서도 아이비 교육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국회에서 있어서 또한 아이비 교육을 이제 대입에 적용시키는 그런 어떤 법안을 상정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부 장관 또한 교육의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그 해법으로 아이비 교육을 제시하고 있단 말이에요. 꼭 아이비 교육이 아니더라도 결국은 아이비 교육의 큰 흐름, 그 방향은 무엇이다? 바로 생각하기, 생각을 꺼내는 교육이다. 논서술 중심의 교육이다. 토론 중심의 교육이다. 질문을 잘해나가는 교육이다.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아이비 교육 전도사라고 할 수 있는 이혜정 소장님, 이 교육과 혁신연구소장님께서는 이런 제안을 해주시기도 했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아이비 교육 같은 경우에 이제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 어, 채점에 있어서 어떤 공정성, 신뢰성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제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아이비의 어떤 채점 운행 방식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좀 공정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꼭 아이비를 그대로 가져갈 게 아니라 우리는 그럼 우리만의 아이비를 통해서 우리만의 것, 우리의 것 케이비를 만들자. 코리아 케이비를 만들자. 그런 주장을 해나가고 있기도 하거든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무엇이다? 아이비가 대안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큰 흐름, 큰 방향, 아이비의 어떤 기본 방향은 그대로 가지고 갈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초등 부모님들, 앞으로 우리 초등 자녀들의 어떤 입시에 있어서는 분명 변화가 올 것이다. 그런데 그 변화를 갑작스럽게 맞닥뜨렸을 때 학생도 그렇고 학부모도 그렇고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예, 지금의 어떤 흐름, 방향이 보인다면은 우리 부모님도 어떤 교육의 어떤 방향성을 잡고서 예, 아이들의 어떤 교육에 관심을 갖고 어떤 부분을 좀 도와줘야 할지를 기억하시고 그 방향대로 이끌어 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네, 오늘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